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 별활대신 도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띠별 설명을 하다 보니까는 한 해가 다 가네요. 아, 이제 또 한 해 또 나이가 더 먹어가 이제 더 늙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제 어떻게 보면 허망하고 허무해요. 올해는 진짜 다사다난했잖아요. 다들 힘들고 어려운 시기였는데. 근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조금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뭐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으면 해서 올리는 거니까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개띠 십이월 운세를 설명 한번 해볼게요. 이십칠 세 갑술생. 갑술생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그만 거라도 이게 조그만 거라도 내가 만족을 하고 내가 성의 있게 분수에 맞게 행동을 해 나가시면은 진짜 처음에는 자꾸 보잘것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나중에 가면은 아주 이만하게 큰 것을 내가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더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런 기회가 생길 거예요. 아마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조그만 거라고 이렇게 뭐 불평불만 하지 마시고 조항, 조, 조그만 거라도 좋으니까 무조건 들어오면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근데 거기에서 내가 이게 만족을 하고 내가 상대한테 성의를 보이고 배려를 하고 아끼지 않는다 그러면은 더 큰 것을 얻어가지고 내가 이게 더 좋은 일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내 마음을 갖다가 편안하게 편안하게 안정을 시켜가지고 꾸준히 꾸준히 주변에 내가 성의를 보여주고 내가 뭔가 모르게 배려를 아끼지 않는다면은 아마 본인은 더 큰 것을 얻고 더 행복감을 얻고 만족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십구 세 임술생, 임술생자 같은 경우에는 집안에 이렇게 뭐라 그러나 겹겹상, 겹경사가 들어요. 드는 운이 들어와요. 드는 운이 들어오니까 어떻게 해요? 기분이 마음이 들뜨고 기분도 들뜨고 감정도 앞서고 막 설리발이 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엉뚱하게 내가 행동을 하게 돼요. 자신도 모르게 엉뚱하게 그 기분에 쌓여가지고 엉뚱한 행동을 하게 되고 또 때로는 유흥에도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낭패를 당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집안에 경사가 생기고 이럴 때일수록 본인을 갖다가 다 잡아야 돼요. 감정을. 감정을 다 잡아가지고 차분하게 신중하게 내가 행, 말과 행동을 하셔야만이 그 좋은 운이 안고 가거든요. 아니면은 내가 그 좋은 운이라도 뒤집어지는 형국이 벌어지니까 본인을 잘 간추리고 단속하시고 신중하게 행동해 나가시면은 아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오십일 세 경술생, 경술생자 같은 경우는 이게 조그만 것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아마 큰 것을 갖다가 뒤따라 물고 들어오는 이런 운이 들어와요. 처음에는 요만한 것을 얻었는데 나중에는 이만한 게 뒤따라서 물고 들어오는 그런 형국이 벌어지거든요. 근데 그렇게 들어오는 걸 갖다가 운을 갖다가 자신도 모르게 이게 막 좀 막 내가 잘난 척하고 교만하고 막 으쌰으쌰 으쌰 하다 보면은 어떻게 해요? 내가 낭패를 당해요. 좋은 일에는 꼭 막아 끼게 돼가 있거든요. 나도 모르게 감정이 흔들려 가지고 뭐 귀도 멀고 눈도 멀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진짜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럴 때는 자신에 대한 배려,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정신 챙겨야지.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챙기고 긴장을 풀지 마세요. 긴장을 풀지 마시고 상대한, 상태에 대한 배려를 갖다가 아끼지 않고 자신에 대한 배려를 아끼지 않고 쭉쭉 해가 차분하게 해나가시다 보면은 아마 좋은 일들이 <laughs> 무궁무진하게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십삼 세 무술생, 무술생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소소하게 막 잔잔하게 이 벌려놓았던 일이 있다면은 빨리 마무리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릇을 비우라는 거죠. 그릇을 비워야만이 새로운 것을 담을 수가 있거든요. 안 그래요? 근데 그릇이 차가 있으면은 새로운 게 들어와도 담을 수가 없으니까 놓치게 되는 형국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서둘러서 이 소소하게 벌려놓고 아 이거는 막 빨리 정리하는 게 좋겠다 싶은 거는 빨리 정리하시는 게 아마 더 큰 것을 갖다가 내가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들어와요. 그리고 크게 하시는 일들은 내가 이렇게 크게 이게 전을 벌려서 내가 운영을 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수정을 해야 되고 정리를 해. 정리를 하셔야 돼요. 어느 정도. 내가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고 저건 저렇게 해야 되고 이제 계획을 세우는 거죠. 정리를 하면서 내년을 대비해서 내년을 대비해서 올해는 좀 더 이게 노력을 해가 내년을 대비해서 이거를 정리해, 정리동, 정리 정도를 해 나가신다면은 계획을 짜가자 차분하게 탁탁탁 준비를 해가 나가신다면은 진짜 좋은 일들을 갖다가 많이 많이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이런 준비성이 없고 그릇을 비우지 않는다면은 내가 더 큰 것을 갖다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그런 징조가 와요. 그러니까는 훗날을 위해서라도 내가 하나하나를 갖다가 정리하고 정돈하고 내가 이게 수정하고 고칠 거는 고치고 또 바로 잡을 거는 바로 잡고 이렇게 해 나가시는 게 아마 훗날을 위해서라도 아주 좋은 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칠십오 세 병술생, 병술생자 같은 경우에는 안팎으로 지금 좋은 일들이 막 생길 수 있어요. 생길 운이 막 들어오거든요. 들어오니까는 막 이게 뭐 어떻게 해요. 뭐 마음도 편안하고 즐겁고 행복하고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 그게 너무 많이 넘쳐나다 보면 내 건강에서 무리가 올 수가 있어요. 무리가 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건강을 잘 챙겨서 가지고 이게 좋은 일은 좋게끔, 좋은 일은 좋게 받아들여서 내 건강 잘 챙기시면은 더욱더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걸 또 참고로 해서 내가 그 몸과 마음이 건강하면은 조금 좋았던 일이 더 크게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건강 잘 챙기시면 아마 좋은 일이 무궁무진하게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디든지 간에 가정에 다 건강하시고 행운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